여기서부터 녹화를 켜야겠다 이거는. 한, 한, 어?
어우 씨.
<laughs> 바로 그래 나왔다.
아, 난 못 참아. 난 바운드 씨.
야, 핑률이 너무 절망적인데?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다.
할 수 있다. 우리라면.
이러면 또 병철이 메인탱이야?
아닌데? 거강인데?
아니, 데스윙 발레라를 줄 순 없잖아.
<laughs> 발리라 해라. 재밌겠네.
한조 대기 중.
전장 초기화가 진행 중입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나 이거, 뭐야, 해놓은 게 다 날아가지 왜?
뒤엎을 준비 됐죠?
라디오 퍼주스.
남은 시간 십 초.
아 기다려봐. 이렇게 아직 명 융박주 이렇게 아직이야. 잠깐만. 다 왔어 다 왔어.
삼, 이, 일.
어허. 그 왜 자동이 없냐고.
준비 완료.
뭐라고?
적을 모두 제거하십시오.
왜 자동이 없냐고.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나쁜
나쁜
나쁜 짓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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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하면은
하면은.
아, 시끄러.
우리 이세대 우리 이세대 아니지 않아?
<laughs>
<laughs>
아, 시끄러. 방금, 방금 뭐였지?
<laughs>
치키치키차카차카차카차코 치키치키차카차카차카차코 우리에게 지키지.
내가 마음의 공명을 시켰다.
나 안 할 거 뭐임?
아니 근데 정글 할, 나올 때까지 한다 그랬는데 이제 그만하나요?
<laughs> 바로 나오는 거 봐.
이제 그만, 여기까지. <laughs>
완.
엥 걸렸쩡.
어, 뭐.
Yes.
어, nice.
Yeah.
Yes, 이거지. 너 어디가?
한조 할만한데 생각보다?
킹만해요.
한조도 사람이라서.
한조가 사람이었어?
켄조.
그래도 사람같이 생겼으니까 그 정도면. 야 블리, 블리자드 세계관에서 저 정도면 미남 아니야?
잘생겼지. <laughs>
야, 저 정도면 미념 수준이 아니지. 야, 저 죽순 봐라.
아니, 영 점 일 퍼센트 저거는.
죽순, 소, 찌찌, 팬더.
그렇지?
야찌.
씨, <laughs> 진짜 씨.
정지로 했었대.
놀랐나봐. 아니
때려줘.
토베 플라이.
싫어.
잘했어.
아씨 뭐야.
그런 거 W가 어설픈데?
갈라지였어야 되는데 정말 몸으로 맞았어.
아, 스택 잘 쌓인다.
선택하십시오.
안녕?
핫토.
샘 먹고 오면 되겠구만. 어.
힐 줘. 샘 안 먹을 거야.
그죠?
진짜. <laughs>
그럼 죽어!
그럼 죽어.
쉽죠? 리리야, 힘들구나.
너 삼촌 아니잖아.
삼촌이 좀 많이 사갔네.
야, 저게 두 번에 그게 안 걸려? 오케이, 나이스. 이제 힐 먹어야지.
오, 쉣. 아.
아, 하조.
핵이 너무 잘 쌓이는데?
준비됐어!
어, 아!
나이스. 이게 안 잡힌다고?
아.
이을, 아.
내 Q가 쿨이었어. 어? 이로써도 모자랄 바에 옆으로 쓴다고?
<laughs> 야, 점프력이 좋은데?
호이야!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와, 씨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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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근데 어쩔 수 없다.
나래가도
들어가도 죽어. <laughs>
다리에다 힘 한 번만 더 줬으면 점프했을 텐데.
아이씨.
자, 세 번 먹어. 아, 다 찼네, 그래.
그러면 W를 미니언 오른쪽으로 써야 되는데.
전 연습.
그래, 그래, 그래. 올 것 같아. 아이고, 어?
아이, 누가 일자로 서랬어.
나 아닌 듯. 난, 나만 안 맞았어, 지금.
누가 그랬어?
뚜.
나이스.
요!
나이스.
그래.
오야.
<laughs> 어, 나이스 정화.
하이야.
생각을 정화로 빼버리네.
아이고, 많이 아프다, 이거는.
어!
그, 정크 아래, 정타 아래.
정타, 정타.
아, 조금만 아깝다. 거기서 좀 끌려서.
<laughs> 아니, 똥 싸고 오는 거 봐라. 아, 우리 왜 이렇게 밀리지, 근데?
침랩이 아니라서. 미안하다. 이번 구슬은 좀 희생해서라도 저걸 했어야 했어.
나 뭐 없는데.
아, 몰라, 몰라, 몰라. 나도 몰라.
어, 저거 저거 평타 치는데 견제 좀.
코페이야.
이제 궁이다.
레, 레알크크, 레알크크, 레알크크. 아이씨.
뭘 이렇게 크임?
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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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여.
날아가라.
어.
우승형 김오치?
와가떼끼오, 꾸라에.
아, 씨발.
잘 가요.
아.
뭐야. Thank you.
야, 주물 걸어줬잖아.
Thank you. 몰랐어, 몰랐어.
저 누군가?
나 볼까?
아.
Nice.
어어어?
Nice.
이거거든.
어?
이거거든. 이게 정크랫, 어, 요시금 딜링.
이게 변실금.
맞아?
맞아. 그럼 뭐가 틀린 건데?
이제 어떻게?
끊고 가라, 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맞네, 맞네. 맞는 판단이었음. 인정, 인정.
어디까지 틀릴 건데?
오케이.
이게 국왕이야.
국왕님.
마궁수. 렛츠고.
안 돼!
저 내가 고종 판단할게.
고종 판단?
무슨 판단. <laughs>
난 철종 판단.
어이가 없네. <laughs>
안녕?
내가 조선의 왕일세.
이요. 안 돼. 와가테쿄 꾸라이가 실패했다.
아이고.
와, 옥문강.
어, 예, 팬더 꺼내줘, 팬더 꺼내줘.
어, 어떻게 꺼내 죽어, 이걸.
팬더 죽어, 팬더 죽어, 팬더 죽어.
아, 팬더 어떻게 살려?
이걸 어떻게 꺼내?
아, 이래서 푸바오가 안 되는 거야.
씨.
어, 리스펠 하고 자빠졌네.
아.
뭐야?
뭐야, 이 스킨.
뭐야, 수고한다, 혼자.
몰라?
그니까 적당히 하고 나가야지.
폭탄 막아.
아우, 저게.
아이, 좀 맞춰봐.
<laughs> 이게 쉬운 줄 알아.
아이, 너 정크랫 면허 있잖아.
그래, 면허.
와, 면허 있다고 사과 안 나?
그치, 그치.
아우, 이게 안 죽어?
아!
잡았다.
오, 나이스!
Nice S.
뭐지, 운, 야, 이거 이건 운용 해냈다.
어. 나 없어.
없어도 돼. 땅땅땅똥.
아무것도 없는데 반격을 쓰냐?
그니까. 아니, 저기다가 반격을 왜 쓰는 거야?
<laughs> 그러게. 많이 급했나봐.
뭐지?
좋아, 십육 세 찍었다.
이제 아프지?
아, 아이, 아우, 나도 아픈데, 근데 이제.
사백 스택 다 쌓았고요. 십육 렙도 찍었어.
또 우리 나중에 치유 증가하면 할만하지 않을까? 까?
아?
희망사항.
응. 다만 했으면 그거 아니지. 그거 아니지.
왕.
류가와가 데키오쿠라에. Let's go. <laughs> 나이스.
아, 나이스.
오.
면허 있구나.
용사수.
좋아, 좋아. 바나나 매겼어. 바나나 매겼어.
아프죠?
응, 잘 가. 열심히 해, 열심히 해.
응, 거기 아예 거기 없어.
슬로우 매기 뛰고, 치감도 매기고, 슬로우 매기고.
갈레아사에 추가돼 찍었다. 딱대, 이 새끼들아.
이건 뭐야?
뭐야, 얘.
모르겠네.
피가 없다, 우리.
어우, 저- 아우, 아깝다.
라이딩.
피만화가 없다.
오지 마!
나 먹었나?
못 먹었어.
얼라이언스의 영광을.
응?
어, 쟤 궁 있어, 궁 있어, 쟤.
쿨, 공쿨, 공쿨.
나도 궁 있어!
어?
자자자자. 우리 우리 푸바오 살려야 돼.
천천히, 천천히.
푸바오 살려야 돼.
살렸어.
나 이거 죽을 것 같아, 그냥 썼어.
나이스 나이스.
그래, 그냥 써, 그냥 써. 어, 어, 어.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일단 해줘.
<laughs> 이거 뭐야?
리리야. 네, 힘들구나.
오야.
리리야, 국왕이 힘들구나. 빨리 따뜻한 차를.
따뜻한 차?
연전 연승 연전 연승.
아프지요.
소카트.
맞으면 아플 거다.
아이씨. 릴이랑 비교졌어.
아프지요. 운 나쁘다?
에라 모르겠다.
뭐, 뭐, 뭐래, 뭐래, 뭐래.
왕.
나이스.
치유 치유.
아, 나이스.
자가라, 자가라.
아, 정크랫 이거지.
아이스 사그라.
이게 정크랫이지.
이, 이래, 이래도 투두두둥이야? 이래도 십육 투두두둥이냐고.
그러니까, 이래도 두두두냐?
대체 누가 저걸 처음 전파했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아, 나도 저거 답답해가지고. 아, 피가 그냥?
아우.
오, 씨발.
야, 이거 공이다, 이거 공이다, 이거 공이다, 이거 공이다.
뭐야 이거.
어, 뭐야, 이 새끼 뭐야.
바로 바로 페이노.
맞아. <laughs>
<laughs> 궁이 뭔데?
응? 발사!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뭐야.
나이스.
야, 이거,
똑똑똑똑.
이거
돌아버린 것인가?
빛나래랑 다 딸피야. 아씨, 빛나래 전멸치유.
플래시 일 킬.
뭐야 이거.
<laughs> 보호 상태로 춤추기.
뭐지? 멘탈이 나와버린 건가?
멘탈을 났어, 진짜.
와이.
사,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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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파요.
다들 모여.
야, 우리 무광 살려.
<laughs> 이 씨발, 이거. 아, 이거 말렙 찍었네.
한 번 더 발사!
뭐, 오.
잘 가고.
더 발사해.
이걸 그냥 따버리나?
나는 스킬을 쓸 때마다 궁풀이 줄어든다고, 새끼들아.
어, 아, 이건 놀라라.
거기로 가면 세 명이 남는 건데.
치유량이 증가한다.
컷.
어?
투.
어이.
아, 아, 그건 끌어버리면 어떡해.
<laughs> 또 말로 살려주기.
지히 발사!
도발로, 진짜 도발로 살렸잖아. 아니, 씨.
<laughs> 어, 빛나래 죽나, 리미 죽잖아.
아니, 그거 도발을 왜 쓰냐고! 도발을 왜 쓰냐고!
<laughs> 이거 뭐야, 얘 왜 들어갔어, 너.
나도 춤추고 싶어.
어?
아, 이건 아니다. 그냥 빼, 그냥 빼. 나 안 갈 거야. 가야 하나?
오케이.
아.
안 갈 거야.
응? 아, 이거 영상 기록 남았어. 와, 도발로도 <laughs>
뭐해, 뭐해 이거.
<laughs> 그런 거지.
이상하게.
하늘에서 음식이 아니라 하늘에서 정글이 떨어지네.
예. 말라도 너무 욕심 부렸는데? 왜 저길 노려?
어우, 잠깐만.
후라이, 아, 씨발.
어머머머.
못, 못 가줘.
자, 한 줄만 묶이는 거? 오.
아이고, 씨발.
아, 씨발. 나한테 왔잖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씨발, 나한테 왔잖아.
어?
어, 아씨, 이거 리밍 때문에 살 수가 없다, 내가.
이게 뭐임? 니, 니니?
아, 리밍이래, 저, 저 크롬이.
오래.
존로미.
오름이.
다음에 봐요.
좀,
아, 이게 멀리 떠져?
<laughs> 아니, 아라라크, 아라라크 팀으로 <laughs> 안 믿어. 순수하게 찍었네. 티, 자기 팀 죽을 때마다 그거.
당연하지.
그럼 뭐 이 상황에서 딴 거 찍을까?
어? 그 뭐지? 그 일 대일로 하는 그거 있잖아. 그거 찍고,
그 쉴.
락스?
확실히.
아, 라크실 찍고 그 소가 공 맞춘 얘 바로 박아야지. 그게 정배 아니?
그게 어떻게 정배임? 왜 데스를 봐?
아닌가?
일 대신. <laughs> 마크실은 마이너스요.
아, 씨발.
안 돼!
나이스.
안 돼!
나 리미야, 리미야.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야! 캬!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가자, 달려가.
어, 나이스, 나이스. 오, 리리 개 나이스.
가자, 달려라! 유요.
와가. 아,
아,
아이고, 코너길이었구만.
맞짱 뜨자, 맞짱 뜨자.
스캔 빠지고.
뭐, 뭐 할 건데, 그래서. <laughs>
맛있게 익은 아즈모단.
너 Q 안 아파. 내 Q가 더 아파.
우린 상시 치유량 오십 퍼센트 증가. 리리의 힐량을 증가시킨다.
어, 공쿨 돌았어. 다시 쏠 거야.
또 쏴.
나이스, 나이스.
아니 근데 이렇게 계속 치유량 증가시켜줘도 빛날의 뻐기를 못 이기네.
아, 저 점멸치유.
그냥 뭐 가만히 있으면 힐 되는데.
일단 무서워. <laughs>
그러면 딜러를 노리면 된다.
이카리오 이마야코. 왁왁왁왁왁.
어이구.
유요, 와가 뜯겼구라.
우와! 알라르크!
Yes.
다 맞았어.
야, 나 어떻게 살아있냐.
알라르크 다 맞았어. 야, 어떻게 살아있겠니? 힐러가 살려줬으니까 살아있지.
야, 잡았다.
오, 나이스. 한조.
아니야,
개지렸다, 방금 큐.
아이고.
마지막에 내가 바나나 맞춰서 살았단 말이야. <laughs> 우리 판다 어디 갔냐?
이씨.
<laughs>
성체를 파괴했습니다.
자가라야, 한 번만 와줄래? 너 나 평타 치고 싶잖아. 너 평타, 평타 특이잖아, 그거.
어, 씨발. 지지기 아픔.
잘 가고.
여우!
오.
야, 무슨 폭탄한데 딜이 왜 저러냐. <laughs>
이래도 평타 특이냐고.
그러니까 얘도 평타틱이냐고.
평타 재밌잖아. 이겼잖아. 엠브이피 먹었잖아.
얘들아, 나와봐.
하, 다 해줬잖아. 어휴, 살려야 돼.
달려라, 하니.
난,
<laughs>
우리 이제 빼도록 할까? 우리
좋아요.
나, 나는, 나도 좀 살려줄래?
판다 와야 돼. 우리 푸바오 아직 안 왔다. 푸바오 언제 와?
왔다.
한 번만, 기회 한 번만. 아니, 그냥 써야겠다.
준비됐어, 푸바오?
어, 어, 그렇게 되면 준비가 안 됐는데?
어, 그냥 싸울 거야.
근데 안 보고 있었는데 자가라 공 피했네.
어, 공발사.
나도 안 보고 있으면 피했어.
뭐야, 얘.
뚱뚱뚱뚱.
아, 씨발.
스.
여기로 오노.
오.
뭐야?
요호!
여호호.
나이스.
이거거든.
이거거든.
네, 씨.
아, 이게 게임이지.
음,
역시 찌찌야.
이거거든.
찌찌추.
아이고.
진짜 졸라 개못해서 이겼다.
네.